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다스뵈이다, 제가 건투를 빈다라는 책을 가지고 나갔죠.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일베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제가 전하고 왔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챙겨봐 주시길 바라고요. 거기서 김어준 총수가 직접 저에게 미션을 하나 주신 게 있죠. 여기저기 퍼져 있는 일베에 대한, 그리고 그런 유튜버들에 대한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고민을 이미 오래전부터 해온 겁니다. 저야 현장에서 중고등학생들 만나고 주위 프로게이머 유튜버들이 많고 또 일베 유튜버들, 일베 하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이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거기에 빠져들게 되는지를 바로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까 쉽게 알 수 있었는데, 김어준 총수는 어떻게 저렇게 빠삭하게 알고 있는지 일부 네티즌분들은 뭐 황희두 얘기할 기회 줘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김어준 총수가 했던 분석과 얘기가 다 맞는 얘기라서 거기서 못다한 얘기들을 조금 더 정리해가지고 틈틈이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하고요. 일단 제가 이번에 거기에 나간 목표는 제가 구구절절 설명한다기보단 일베의 심각성을 알리려고 간 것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막 길게 얘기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 구체적인 대안도 길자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거기서 다 얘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요. 일베에 대해서 지금 별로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국민의힘 지지율 얼마 안 된다, 이십 대 지지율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심각성을 알리려는 차원에서 이번엔 나간 것이기 때문에 지금 김어준 총수님이 오히려 일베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유튜버들의 심각성에 대해서 알려주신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 책도 되게 전 연관이 있다고 읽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제가 청년단체를 직접 운영하면서 되게 희한한 경험들을 많이 했거든요.
갑자기 그게 왜 나와?
예를 들어서 되게 좋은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막상 하고 싶은 거를 하게끔 했더니 오히려 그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 보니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뭐 내가 행복하고 잘하는 게 뭔지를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없는 거예요.
아, 그 애들에게 그럼 일베 대신 이 책을 읽어라?
이게
그런 건 좋아. <laughs> 그때들이 그런 일베 유튜버나 인플루언서에 빠지는데 그 친구들을 거기 빠지지 않도록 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좋고요. 그건 알아서 잘 하시고요. <laughs> 그리고 그 황희두 위원이 할 일이 있어요. 그러면 신고를 받아보세요.
아, 제보가
이게 정체가 폭로나면 아무 소용이 없는 짓이에요, 이게.
네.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은 이 사람은 그냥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평범한 시민일 뿐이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깨는 건 간단해요. 얘 원래 그런 애 같아. 라고 신고라기보다는 우리가 한번 알아봅시다. 응? 알아봅시다. 응? 정보 공유 게시판이나 뭘 하나 만들어봐. 이번에 이게 갑자기 영화 얘기하다가 뭐 재난지원금 얘기하는데요? 하고 뚝 그걸 다 볼 수가 없잖아, 자기가.
그렇죠.
뚝 던져줘. 그러면 가서 봐, 쭉. 맞네? <laughs> 알게 되면 이 긴 노력은 아무짝에 소용이 없어요. 돈 많이 들어가거든?
네.
깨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 알면 돼.
네.
잘 왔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내가 그렇지 않아도 연말쯤 하려고 그랬는데 말 나온 김에 당신이 해.
<laughs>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게시판 하나 만들어줘요. 그럼 내가 쭉 알려드릴 테니까.
네.
어렵지 않아. 이거 망가뜨릴 수 있어. 금방.
보시다시피 이렇게 김어준 총수가 직접 미션을 하나 주셨죠. 그래서 일단은 임시로 유스타즈 공식 홈페이지에서 먼저 제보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임시 제보센터를 만들어서 여기서 수상한 유튜버들 제보를 먼저 보내주시고, 이게 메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긴 하지만 이게 다 흩어져 있어갖고 하나로 모으는데 또 굉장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게시판을 임시로 만들어서 여기서 저희가 안 그래도 유스타즈에서도 건강한 온라인 생태계 구축이 또 비전 중에 하나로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일베 유튜버들에 대한 대응, 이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임시 게시판에 오셔서 뭐 이런 채널 이상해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런 걸 집단 지성의 힘으로 이거를 이겨내자, 극복하자. 결국엔 여기서도 핵심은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집단 지성의 힘이 어마어마하고요. 그래서 이런 유튜버 뭐 영화든 게임이든 브이로그든 뭐 이런저런 유튜버를 보는데 어 이상하네, 이거 뉴라이트 사상이나 일베의 생각들이 교묘하게 거기에 스며들어 있네 하는 유튜버들이 있으면 제보를 해주시면 저와 제 저희 유스타즈 멤버들이 직접 팩트체크를 해보고 나중에 리스트를 또 업데이트를 해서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아무튼 제가 봤을 때 김어준 총수는 진짜 천재가 맞습니다. 꼭 청소년, 청년들한테 이 건투를 빈다 책 추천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시민 작가의 어떻게 살 것인가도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책에 담긴 내용들, 그 철학들을 채우기 위해서 저희 유스타즈 직접 만들어서 활동을 시작한 거고요. 무한 경쟁, 각자 도생, 적자 생존, 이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청소년, 청년들이 자신을 돌아볼 여유도 없는데 이거를 유스타즈 활동을 통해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안을 다루면서 중간중간 이런 활동 소식들, 그리고 어떤 플랜들을 갖고 있고 또 조만간 굉장히 또 큰 소식이 하나 전해질 건데요. 아무튼 이런 내용들은 추후에 차근차근 시기에 맞춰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역시나 이런 압도적인 이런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김어준 총수가 영향력을 엄청나게 끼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어떻게든 하차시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뭐 광고를 몰아줬다. 아니 그럼 시청률 압도적인 일 위를 하는데 광고를 몰지 어디다가 광고를 줍니까? 심지어 김어준의 뉴스공장 편향성 지적에 서울시 긍정평가 운운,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는데요. 한마디로 서울시는 국민의힘 측의 지적에 대해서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신경을 쓰겠다면서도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긍정적 평가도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문제가 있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듣겠습니까? 압도적 일 위를 하겠습니까?
그냥 자기네 마음에 안 든다고 이게 다 틀린 게 아닙니다. 그리고 권영세 국민의힘 의원은 중립성, 공공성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종편 이런 데에는 어떤 상황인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또 김어준 씨 출연료를 밝히라고도 하고 있는데요. 참 진짜 어떻게든 김어준 죽이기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끄떡이 없죠. 네티즌들 또한 조중동, 종편 방송, 각종 경제지, 에스비에스 편향적인 건 얘기를 안 한다. 진작 문 닫았어야지 그 논리대로면 이런 반응들을 왜 보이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기존 언론 매체 신뢰도가 어떻게 지금 오이시디에서 꼴찌를 몇 년째 하고 있는지 이건 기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래놓고 김어준의 뉴스공장 잘 되니까 배 아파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목 운운했다, 이것도 오히려 기자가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자들이 아예 다 같이 모여서 저렇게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집요하게 물어뜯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 뉴스공장이 파급 효과가 정말 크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논란에도 지지층 결집이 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냥 부러워하거나 비아냥대지만 말고 그 본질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조선일보 기자 침입 이후에 조선일보의 광고를 중단했다는 소식이 최근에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서울시 주요 일간지 광고 단가가 무려 천만 원가량 되는 것 같은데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칠월에 조선일보 서울시 출입 기자가 여성가족정책실장 방에 무단으로 침입했다가 걸려가지고 고발당하기도 했죠. 그러니까 막 김어준 총수를 그냥 부러워가지고 헐뜯고 그러기 이전에 본인들이 어떻게 해왔는지, 신뢰를 어떻게 떨어뜨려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결론, 지금 김어준 총수는 정말 제가 느꼈을 땐 천재가 맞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특히 일베에 대해서도 김어준 총수가 미션을 준 거를 지금 유스타즈 홈페이지에서 임시적으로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추후에 이거를 리포트레시처럼 아예 커뮤니티나 홈페이지를 아예 만들어 볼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전문가분들의 조언을 구해서 이런 사이트를 하나 추후에 어떻게 만들어가면 될지 이건 좀 길게 장기 프로젝트로 가져갈 예정이고요. 그 전에 먼저 임시로 이런 내용들 유스타즈 홈페이지에 오셔서 직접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